미안하지만 영상 못 찍을 것 같거든?
떠나요. 안녕하세요. 수영 한번 들어.
방해하고 싶어. 하윤 음식 유튜버야?
와, 진짜 최악이야. <laughs> 우와, 대박.
그치? 앉아있다가.
그니까.
정크푸드 먹을 거라고 했는데.
당연하지.
둘, 셋. 하윤알유.
근데 걔도 뭐 지도를 정확히는 모르겠어.
아, 포천에 근데 맛집 있긴 한데 국수야.
난 괜찮아.
좋아.
너네 동해막국수 가봤냐?
아니, 안 가봤어.
인천에 있는 진짜 맛있는데.
슝.
내가 먹어봤던 막국수 중에 진짜 세상에서 제일 맛있었어.
나 먹어봤던 막국수 돼.
동해 막국수?
야.
띵.
거기 계단으로 내려와야 돼.
떠나요. 어여 오거라.
거기로 내려오는 것까지 보여줘.
안녕하세요.
여기 나 아는 언니 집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영 한번 들어주면 안 될까?
한 번 나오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후하. 안녕하세요.
아, 찍고 있어?
했다고.
미안합니다.
이거 모자이크 해야겠다.
우리한테 하는 거 아니야?
테라가 운전할 때 조금 공포스러워
약간
아, 삐비 처리해주세요.
보이네.
삐비비비 해주세요.
공포스러워.
우리한테 하는 줄 알았다.
영월 시즌2라고 지금. 야, 영월 또 가고 싶다.
예.
야, 영월 요즘 더 좋아졌더라.
짠. 청산 유수. 여기입니다. 안녕.
헐, 차대박이 버섯구이도 개 맛있거든. 근데 이건 백숙 나와가지고. 아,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마늘 되게 많이 나온다. 야.
4인 기준이래.
그렇네.
응.
근데 이거 1인당 12만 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4인 기준.
4인 기준 가격. 4인 기준.
와, 룸이다, 룸.
개억증이다. 완전.
야, 온돌방이네. 야, 겨울에도 너무 좋겠다. 야.
한번 찍을게요.
너무 좋구야.
얼마나 많이 나오면.
그치?
아, 방해하고 싶어. 어떡해. 하윤 음식 유튜버야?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고요. 양평 인심. 야, 근데 게장도 나오는 건 말다 했다.
야, 솔직히 근데 샤도 이 정도 먹어도 돼.
맞아. 소잖아. 잘 됐냐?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하는데?
저는요. 오늘 날씨가 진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약간 비슷해.
나오신다. 이건 애호박전이에요.
구독자님들도 맛있게 드셔보세요.
아, 맛있다. 분량 챙기는 건 정진이밖에 없어서. 정진이 없으면 내 생각에 이거 유튜브 못해.
여러분, 하윤알유 말고 정진알유로 넘어오세요. 여러분, 제가 최고죠?
내가 봤을 때 다 편집된다. 그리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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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음속으로 나오고.
너무 맛있고 말없이 먹는 우리들.
너무 맛있어서 흡입 중.
그리고 이제 바로 카페 영상으로 넘어가.
카페 왔어요.
헤라가 추천해준?
야, 안 찍고 싶으면 자꾸 찍으래. 아니지, 우린 그거지. 구아바, 구아바.
하윤아, 네가 그런 거 찍어주니까 애가 신나는
아니, 자꾸 찍어달라고 한다고.
안 찍어, 안 찍어.
해봐, 해봐, 해봐.
더러워서 안 찍어. 더러워서 안 찍어. 만원아.
어디야? 부르다? 와, 진짜 최악이야. <laughs> 와, 진짜, 야, 얘들아. 어우. 이들. 아, 네.
뒤에 조심해, 정진아.
네.
찍어.
우와, 대박.
그치. 미르 썼다, 미르 썼어.
안 먹고 먹어야 하나요? 빵순이니까 빵을 먹고 싶은 거지, 우리는.
하연님, 전 안 먹고 싶은데요.
네? 큰 걸로 나눠 먹을래?
이런 것도 맛있겠다. 야, 그거 먹자.
하연. 얘들아, 음료 뭐 먹을지 봐봐봐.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모형이야?
야, 이거 먹을래?
모형이야?
되는 거지?
그러게. 모형 아니지? 모형 같아.
진짜 떼와야 돼?
야, 그러게. 이거 근데
저희 여기 올라가 있는 식빵은 드시는 거예요.
에?
다 나간 거예요.
아, 다 나간 거예요? 어머,
이거 모형이에요?
네, 모형은 아니고요. 다른
아, 다 나간 거야?
조심, 조심. 굳이 이거를 뜯어온 거야, 우리가?
아, 근데 너무 맛있게 생겨가지고.
존나 잘 뜯겼어.
그래, 야, 우리 달달한 거 먹자.
좋다. 2층 올라왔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laughs> 야, 저 자리밖에 없는데? 저 안쪽. 저기 그냥 일단 앉아있을까?
웬일이야? 우와. 더 늦게 만났으면 좀 후회했을 것 같아. 그니까.
그냥 먹고 밖에 나가서 좀 앉아있다가.
그니까.
맨손으로 먹는 거야?
손으로 먹어.
얘를. 와, 어렵네.
우리 오늘 저녁 뭐야?
왜냐면
그때 너네랑 먹을 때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
우리가 아까 예상했던 게 저녁은 우리 무조건 정크푸드 먹을 거라고 했거든.
응. 당연하지. 우리는 정크푸드 정도. 우리는.
뭐라고?
<laughs>
그래서 우리 낮에 약간 좀 건강한 거 먹은 거거든.
잘했어. 이거 왜 버렸는지 알겠어. 도저히 못 시겠어. 하연아, 빵순이로서 어때?
전빵순.
평가 좀 해봐.
떡은 생각보다 쫄깃하다.
응, 떡은 맛있어.
응.
근데 크림이 너무 양이 적어.
맞아.
그리고 빵이 조금 퍽퍽해.
음.
근데 생각보다 인절미 빵치고 인절미가 맛있다. 그렇게까지? 이렇게 원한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빨밍 이거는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얘는 맛이가 없을 수 없는.
맞아. 근데 맛있는데 인절미 빵치고?
응.
난 안 달아서 맛있어.
안 달아서, 맞아, 안
맞아.
나도.
달아서.
난 떡이 맛있어.
응, 떡이 맛있는데?
쫀득쫀득. 왜 이렇게 별로 좋아하지도 않아, 내가.
야, 영상이 훨씬 더 잘 이쁘게 나오는디?
잘 찍잖아.
오.
계속 이렇게 찍어.
야, 이거 화질 왜 이렇게 좋아?
야, 잘 찍네.
그래, 이 자식들아. 포즈가 너무 올드하다, 근데.
그니까 이거 좀.
<laughs> 이게 뭐야.
편해.
됐어.
예쁘다. 야, 진짜 잘 나왔다.
우와. 진짜 저 놀리지 마라.
우와.
너 그냥 가는 거 봐.
야, 아까 그거 보여줘. 진짜 잘 나왔다.
아니야.
야, 약간 중국 모델.
와.
야, 멋있는데?
아, 확실히 이거 열리니까 진짜 뻥 시원하다.
뭔가 뻥 뚫린 것 같아.
응.
그니까.
근데 평소에 내가 혼자 운전할 때는 진짜 안 열어.
그치, 열 일이 없지.
내가 볼 수가 없어.
그래.
테란의 컴백.
점점 머리 감아야 될 것 같아.
하나. 아, 진짜?
아예 더 살짝.
나 알았어. 하나, 둘, 셋.
하윤알유.
이거는 와인이랑 무화과잼.
어려운 걸요.
어휴.
많은 약속을.
하나, 둘, 셋, 짠.
미안하지만 영상 못 쓸 것 같거든?
너무.
치즈인데 담백한데?
이게 맛있어.
야호.
요미.
<laughs>
얘 과자 안 잡아?
좀 약간 멀리서 잡아야 돼. 살짝.
안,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살짝.
오.
오.
슉. 가까이 세면 안 되는구나.
이것도 살걸.
집에 오면은 배 안 고프다고 하고 이거 먹다가 야, 지금 내
지금 배고프지 않냐?
어.
야, 그럼 정하자. 오늘 느낌이 마라 느낌이야? 아니면 곱창 느낌이야?
아, 난 아직 안 와.
나 마라 느낌은 아니야, 난 지금.
아직 안 와. 난 아직 안 와. 그게 갑자기 딱 필이 와. 그리고 그걸 말하면 통일이 돼.
나는 야곱보다는 라라샹궈가 더 좋아.
<laughs> 통일이 되는 게 아니라 <laughs> 우기는 거야.
시키자, 시키자. 분명히 주도권 잡는 애가 있어. 맞아. 그러니까 약간 강력하게 그날 어필하는 사람이 승자야.
맞아.
야, 잼 왜 이렇게 맛있냐, 오늘?
나도 하윤이처럼 먹어봐야지.
응. 잘라줄게.
편하죠.
응?
잼을 많이 찍어 먹어야 맛있네.
그치. 더 사는데 무슨 가지고 아니 우리 아무 소리도 안 냈는데 뭐냐고.
응응.
아 이거 한마디 할 때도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이렇게 해서 나한테 왜 이랬더니 옆 그 층 그거 소음 때문에 말라고 계속 했는데 이게 계속 안 되니까 계속 터져가지고 찔러서 죽였는데 죽이고 나서도 소리가 나니까 뭐지 했는데 보일러 소리인 거야, 자기 집.
아, 괜히 해코지 당할까 봐? 어? 응?
그지?
그 옆에 집.
아,
그 사람 어떻게 됐어?
그래서 걔 뭐 그거 잡혀갔다는 것 같던데? 근데 걔도 뭐 그 후로는 정확히는 모른대. 근데 걔 무섭지 않아? 그리고 걔 남자친구
열어보세요.
<laughs> 열어보라는데? 열었어, 열어.
제가 열게요.
아, 제가 뭐 이리 많이 시킨 거야? 아니, 근데 여기가 2인분씩밖에 안 되더라고.
다 먹어, 다 먹어. 100% 다 먹어.
야, 야금야금 다 먹어. 진심이야.
야, 이건 좀 서운하다.
How you been? It's been a while since I've seen your face. I just wanna know that you're doing okay. 'Cause I miss my friends.